안녕하세요. 인포마켓의 강용운 대표입니다. 오늘은 마이크론의 미스터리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 텐데요. 무슨 미스터리냐? 며칠 전에 실적을 발표했는데 분명히 아웃퍼폼이라고 그랬는데 주가는 빠졌죠. 7% 빠져가지고 야 별거 없다 이랬는데 그 핵심이 바로 GPM입니다. 이게 뭐냐면요, 매출 총이익률로 번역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매출액에서 매출 원가를 빼면 매출 총이익이 나옵니다. 우리나라는 이제 제조 원가를 안 따지죠. 기업 회계에서는 매출 원가로 따지는데 그거 나중에 설명을 드리고요. 매출 원가와 제조 원가의 차이는. 그래서 매출 원가를 뺀 다음에 이제 매출 총이익이 나오는데 그 매출 총이익이 매출액에서 차지하는 비중을 매출 총이익률이라 그러죠. 그래서 뭐 붕어빵 만들면 붕어빵을 만들기 위한 밀가루라든가 팥 이런 원가 다 빼니까 얼마 남는다 이런 개념입니다. 인건비는 아직 계산 안 했고요. 그래서 이 GPM 마진율이 28.1%밖에 안 된다. 오해하지 마세요. 영업이익률이 아니에요. 여기서 또 판관비를 빼야 되기 때문에 28.1%면 낮은 편입니다. 사실은. 이런 이제 하이테크 기업 치고는. 그래서 이게 실제 HBM의 마진율이 형편없네? 이렇게 이제 조롱을 당하고 있죠. 회사에서는 이제 다음 분기에는 33.5%에서 35.5%로 올린다라고 했는데도 시장에서 곧이곧대로 믿는 눈치가 아니죠. 제가 이제 미스터리라고 한 거는 이런 낮은 말도 안 되는 마진율 보고 HBM 시장에 들어오지는 않았을 텐데 말이죠. 그래서 도대체 마이크론은 뭘 믿고 들어온 거냐 이런 이제 의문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제가 미스터리라고 이야기를 한 건데, 이게 기억나실지 모르겠지만 신카와 장비 대신에 한미반도체의 TC 본더 이거를 발주를 했지 않습니까? 4월 초에. 이게 지금 어떻게 되냐, 한미반도체의 TC 본더는 이제 리드 타임 만드는 기간이 한 4개월 정도 걸립니다. 원래는 뭐 다른 업체 같으면 6개월, 1년 걸릴 거를 한미에서 초스피드로 만들어주는 편이죠. 근데 이거를 최근에 이제 2개월로 마이크론을 위해서 좁혔다는 이야기가 있더라고요. 그걸 계산을 해보면 지금 6월 하순이잖아요. 6월 말인데 6월 중순 넘어서야 이제 뭐 몇 대는 뭐 6월 초에 들어갈 가능성도 있는데 어쨌든 6월 들어와서야 이게 공급이 됐다는 이야기잖아요. 지금 그러면 1분기 실적을 좌지우지하는 HBM의 수율은 뭐가 결정했냐? 신카와 장비로 했다 이겁니다. 요거를 모르시는 분이 너무 많더라고요. 아직 한미 장비는 들어가지도 않았어요. 그 한미 장비가 어디로 들어가냐? 대만으로 갑니다. 마이크론 공장은 scatter, 흩어져 있잖아요. 그래서 일본 히로시마에 웨이퍼를 만들어서 이번에는 대만에서 후공정을 하고 stacking을 하는 전략으로 가고 있기 때문에 히로시마로 가는 게 아니고 한미 반도체의 장비는 대만으로 간다. 대만에서 모든 게 이루어진다, 이런 이야기거든요. 이제 7월부터는 마이크론이 생산하는 HBM은 한미 반도체 장비로 만들기 때문에 수율이 올라간다는 이야기입니다. 과거 이게 엔비디아로부터 마이크론이 퀄을 받았을 때 한미 공장 내에서 조립했다는 이야기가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수율을 맞췄다는 이야기가 있는데 그 수율 그대로 효과를 거둘 거다, 이런 이야기죠. 30% 중반이었다고 제가 저번에 한번 말씀드렸잖아요. 수율이 마이크론의 적층 전체 수율이 그래서 뭐 60% 70% 오가는 SK 하이닉스보다는 떨어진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물어보니까 40% 돌파 가능성이 꽤 높아졌다고 하더라고요. 이게 참 국수를 뽑다 보니까 처음에 맨발도 뚝뚝 끊어지고 맛이 없었는데 하다 보니까 국수가 가늘고 길게 예쁘게 뽑아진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마이크론의 전략은 단순 무식해요. 먼저 하자, 삼성전자보다. 그래서 기술을 익히면서 역량을 기르자, 이런 단순한 발상이거든요. 전공정은 그게 안 되는데 후공정은 그런 식으로 접근하는 게 맞다 이겁니다. 마이크론 전략은 지금 무조건 많이 찍어내서 수율을 올리자라는 그런 전략으로 가고 있고 그게 성과를 곧 거둘 건데 국내 애널리스트나 텔레그램에 글을 올리시는 분들, 심지어는 학자분들까지도 이게 폄하를 하고 있다는 데서 제가 좀 답답함을 느낍니다. 저도 뭐 삼성전자 실적을 곧 발표하는 마당에 잘 되면 좋겠는데 너무나 이제 편협한 시각으로 얘네들의 전략을 폄하하다 보면 큰 실수를 하게 되죠. 과거에 우리가 조선시대 보면 많은 실수를 하잖아요. 오판을 해서 국제정세에서 이렇게 오판을 해가지고 실수를 한 그런 역사가 많은데 이번에도 그런 게 반복될 수 있다라는 걱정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마이크론은 보통 회사가 아니고 나아가서 다음 분기, 다다음 분기, 심지어 내년에 계속해서 수율을 증가시킬 수 있다는 자신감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여담으로 마이크론이 하는 이야기가 우리가 내년에 전부 다 완판됐다 이런 식으로 HBM의 판매 현황을 자랑을 하지 않습니까? 근데 정확하게 이야기를 하면 그게 이런 식이랍니다. 엔비디아에서는 이제 퀄을 통과한 회사한테 내년에 로드맵을 제시를 한다고 해요. 그러니까 requirement 요소를 보고 각 업체에서 아, 이 정도면 우리가 맞춰줄 수 있겠네라고 판단을 해본다고 하거든요. 마이크론 이야기는 완판됐다는 이야기는 내년에 엔비디아의 qual requirement를 우리가 다 맞출 수 있다고 내부적으로 자신한다, 그런 이야기라고 하거든요. SK 하이닉스도 마찬가지고요. 좀 엄밀하게 해석을 하면 약간의 뻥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실제적으로는 완판의 개념이 그런 거라 하니까요. 잘 생각을 하셔가지고 지금은 마이크론도 SK도 유동적이긴 하지만 미친 듯이 지금 기술 향상에 매진하는 것이죠. 그게 엔비디아가 노린 상황인지도 모르겠습니다. 어찌됐든 국내의 어떤 많은 분들이 하는 좀 낙관적인 이야기는 다 지우시고 다시 한번 HBM 시장을 바라봐야 되고요. 마이크론 테크놀로지 주가 지금은 빠지고 있지만 제가 말한 이런 수율 개선 상황이 시장에 속속 보고가 되면 또 주가가 우상향으로 갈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네, 감사합니다.